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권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주 따끈따끈한 현장에 나왔습니다. 어제 오픈한 현장이에요. 이제 신규 오픈한 아파트고요. 경기도 부천시 원미동에 나와봤어요. 한 동짜리 18가구가 지어져 있는 집이고 10층까지 있습니다. 부천 북초등학교 굉장히 인접거리에 있어서 도보권으로 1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에 있고, 원미구청도 바로 옆에 붙어 있다 보니까 뭐 공적인 업무 보실 때도 굉장히 용이하시고, 그리고 집 앞으로 조금만 나가시면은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다 보니까 1호선 부천역이나 아니면 7호선 춘의역 둘 다 이용하시기 굉장히 가까운 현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좀 빠르게 전실부터 좀 보여드려 볼게요. 자, 전실부터 좀 설명해 드려 볼게요. 자, 현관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장도 키 큰 장이로 3개인데 그 중에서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거울을 둬가지고 나가실 때 옷 매무새 볼 수 있게끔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예, 이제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지금처럼 이렇게 보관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안방부터 한번 설명해 드려 볼게요. 안방입니다. 안방이 굉장히 넓어요. 3.4에 4.6이나 남아요. 그래서 굉장히 직사각형 구조로 기다랗게 되어 있다는 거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퀸사이즈 침대를 하나를 두고도 또 하나를 둘 수 있을 정도로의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안방치고는 굉장히 큰 사이즈라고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매립형으로 해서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창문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되게 답답하지 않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 옆에 보면은 이제 공용 화장실이랑 여기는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가 안방 옆에 있는 팬트리 공간인데 여기가 지금 어제 오픈했다 보니까 아직 장이 설치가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여기 입주하시게 될 때쯤 되면은 그 전에 팬트리를 다 이쁘게 짜놓는다고 하니까 여기다가 이제 옷, 계절옷, 이불 이런 거 다 보관할 수 있게끔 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고요. 지금 샤워부스 설치가 따로 되어 있고, 그리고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물이 넘치거나 이런 것 다 방지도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안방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제 안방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가 좋은 게 방 사이즈가 다들 좀 큼지막하게 나왔어요. 방 3개, 베란다 1개, 화장실 2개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는 건데 이 방 사이즈가 2.7에 3.2가 나옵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방이 크기 때문에 여기다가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뭐 자녀분 있으시면은 학교가 가까우니까 초등학생 자녀분들 계시면은 침대도 놓고 붙박이장 놓고 책상 놔둬도 공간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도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어서 공용 화장실 건너편에 있으니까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의 한 2.5배 정도 되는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아예 샤워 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샤워하실 때 이쪽으로 물 튀기는 거 진짜 아예 일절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도 단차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물 혹시라도 넘치는 거 방지를 다 해놨어요. 그리고 뭐 세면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띄워가지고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뭐 발에 걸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가 화장실 옆에 팬트리 공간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쪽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가 화장실 바로 옆에 있는 문인데 살짝 팬트리 공간 같은 느낌이 나요. 이게 뭐냐면은 앞에 보이는 문 밖으로는 보일러실과 실외기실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기를 막을 수는 없으니까 양 옆쪽으로 해서 장을 짜가지고 물건 수납하시면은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주방 한번 가볼게요. 자, 주방에 왔습니다. 주방이 굉장히 넓어요. 거실 앞에 바로 주방이 있어요. 근데 모양이 디귿자, 좀 큰 디귿자 모양으로 되어 있고 폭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동선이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단차 시공을 해드렸기 때문에 기존에 원래 집에서 쓰시던 의자로 식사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구 가스쿡탑, 그리고 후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아래 이렇게 좀 컬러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밋밋하지 않게끔 이렇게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상하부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싱크볼도 사각 싱크볼로 굉장히 넓은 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거죠. 설거지 하시다가 물 끓을 때 여기 발판도 있기 때문에 이걸로 물 단수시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양문형 냉장고 2대 딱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이어서 거실 한번 볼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폭 봤는데 3.89, 거의 4m 정도가 나와요. 이 정도면 거실치고 굉장히 넓은 거실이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타일 시공 마무리 깔끔하게 아트월 시공 되어 있고, 이쪽 같은 경우에도 템퍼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똑같이 되어 있으면 좀 밋밋해 보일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인테리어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이질감을 주면서 좀 자연스럽게 융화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명도 은은해요. 그래서 답답하지 않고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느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실 옆에 있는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거실 옆에 있는 방으로 왔어요. 이 방 사이즈는 2.7에 2.1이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 기존의 안방이랑 두 번째 방이 좀 컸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방은 그거에 비해서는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작은 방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쪽에다가 세탁기 설치하시고, 그리고 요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도 다 달려져 있기 때문에 뭐 자녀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옷가지나 이런 게 되게 많다, 자녀가 한 명밖에 없다 하시면 여기를 좀 드레스룸으로 꾸며가지고 또 추가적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여기 베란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방금 제가 서 있었던 방 옆에 있는 베란다입니다. 이렇게 수전이 두 개씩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높이를 봐도 워시타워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세탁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현장 어떠셨나요? 이 집이 마음에 드셨으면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